우리 목사님들이 오셔서 우리 예랑교회가 하메도에 가입하고 또 설립했다는 이 선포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것으로 믿고 더욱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이 영광이 됐으면 간절히 바랍니다. 우리 예랑교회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예, 그 이니셜로 해가지고 지은 이름입니다. 사실은 예랑교회 그러면은 예랑이란 말 속에는 우리 과거의 시간들, 그 역사들이 또한 함께 들어있는 말입니다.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예랑 유치원 다녔던 분 계셨을 거예요. 근데 그 예랑이란 말은 그런 두 가지 의미가 우리 속에 있어서 어, 우리가 그동안 해야 되, 해야 될, 해야 될, 해야 되었던 그 일들을 못한 것, 이제 이 예랑교회를 통해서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예랑교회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, 그러면서도 그 옛날 과거에 못 이룬 일들을 이어가는 예랑교인들이다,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름을 지었고요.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랑교회라는 그 이름처럼 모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때까지 우리가 이 일을 멈추지 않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긴 음, 시간 동안 여러분 수고도 많이 하셨는데 우리 성도들에게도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시간 제가 어, 그 순서지에는 없는데 에, 잠깐 좀 실례가 되지 않으면 저 멀리 서울에서 온 친구 축하의 말을 해준다고 그래서 저한테 혼자 하면 해도 되는데 또 여러분들한테까지 해주신다고 그러니까 잠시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해도 되겠습니까? 예, 허락이 되겠습니다. <laughs> 우리, 예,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강선영 목사님이신데요. 예, 예수 소망교회라는 아, 지금 일산에서 목회를 하고 계시는데 제 신학대학원 동기 목사님이시기도 하고요. 어, 저하고는 대학원 삼 년 동안 다니면서 어, 제가 혼자 다니면은 강 목사 어디 갔어? 강전도사 어디 갔어? 그러고요. 강전도사 혼자 다니면은 김, 김전도사 어디 갔어? 예, 그렇게 <laughs> 서로 물어보는, 예, 다 이, 우리 학부, 예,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물어봤던 그렇게 친한 친구인데, 저는 이제 신학교 졸업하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지금도 저하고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<laughs> 여기까지 왔습니다. 우리 좋은 말씀, 축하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
할렐루야. 뒤에서 여러분들의 아멘 소리를 들으니까 앞에서 꼭 듣고 싶어가지고 있었는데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고양시에서 단걸음에 달려왔습니다. 예랑교회 설립 선포 예배에 같이 참여하고 싶어서 중간에 화장실 불러도 물리치고 달려왔습니다. 아, 꼭 또 뵈고 싶은 분들이 계셨어요. 어, 물론 김 목사님은 오늘은 아니고요. 어, 우리 하면후에 목사님들을 배우고 싶었어요. 왜냐하면 김 목사님이 이 얼굴은 넉넉한데 평소에 좀 인색해서 웬만하면 자랑을 안 해요. 감사를 안 하는데 하면후에 우리 목사님은 참 감사 표현을 몇 달 동안 제가 여러 번 들어가지고 어떤 분들인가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어, 달려왔습니다. 와서 뒤에서 잠깐 대화를 나누는데 참 어, 덕이 있으시고 어, 은혜를 넉넉히 베푸시는 어, 그런 모든 분이라는 걸 느꼈습니다. 더욱이 왜냐하면 우리 김 목사님이 그 목회, 험한 그 목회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당도 헌, 헌당하고 했는데 이렇게 크지도 않은 문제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우리 하면후에 목사님들이 품어주시고 따뜻하게 안아주셔서 동기인 제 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습니다. 제가 혼자 나왔지만은 제가 혼자가 아닙니다. 우리 동기 삼백 명의 그 마음을 대신해서 나온 겁니다. 그렇게 보이시죠? 네, 그 마음을 모아서 우리 목사님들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